안녕하세요. 밥벌이 오 년차 물리치료사 이서조라고 합니다. 음, 통증이 있거나 아니면은 뭐 몸의 조직이 손상되어가지고 이제 일상적인 생활에서 뭔가 제한적인 움직임을 가진 환자분들에게 가장 기본적인 움직임부터 기능적인 움직임까지 만들어내기 위한 치료를 하고 있습니다. 어, 우선은 치료의 방향성이 맞는 여러 명의 물리치료사분들과 함께 클리닉을 운영 중이고, 제 업무는 클리닉 방문이 어려우신 환자분들에게 의료 서비스를 제공하는 방문 물리치료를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현재 시각은 네 시 삼십칠 분입니다. 어, 환자 방문 시간은 사실 한 시간 뒤인데 아무래도 환자분 한 명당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정도 상담할 예정이기 때문에 어, 그것도 준비할 겸 어, 미리 차 안에서 이렇게 어, 오늘 환자분께 여쭤볼 질문들 최종적으로 정리하고 있고요. 그러면 오늘 밥벌이 한번 해보러 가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금일 예약하신 방문 물리치료 도와드리러 온 치료사 이서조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어, 문진 도와드리기 전에 개인정보 먼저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성함이 어떻게 되시나요?
박희민.
네. 나이가 어떻게 되시나요?
지금 마흔세 살이에요.
알겠습니다. 네, 환자분 제가 문진을 어, 통해서 이제 어떻게 구체적으로 어디가 아프신지에 대해서 조금 더 구체적으로 여쭤보려고 합니다.
지금 목 뒤쪽으로 목하고 목뼈 위로 머리 연결되는 여기랑 그다음에 이제 양쪽 어깨 뒷부분 여기가 좀 많이 아파요. 음, 평소에 항상 통증이 많은 곳은 여기랑 여기는 항상 통증이 많아요.
음, 네.
그래서 항상 아프고 그다음에 요즘 많이 아픈 건 이렇게 여기서부터 이렇게 거북목처럼 여기가 좀 많이 아파요.
음,
이렇게.
어, 그러면은 뭐 위다 아래다라기보단 전체적인 목의 통증 부위를 느끼시는 거고요.
네.
네.
주로 어 이제 잠자고 이 일어날 때 베개 같은 거를 조금 잘못 베거나 이러면은 진짜 그 다음날 활동을 못할 정도로 굉장히 많이 아파요.
네.
좀 심하게 느낀 거는 이제 베개를 좀 높이 뱄는데 정말 너무 아파가지고 아침에 일어나서 어, 저 목이 너무 아프더라고요.
네. 아,
어, 과거에도 원래도 과거에도 목이 항상 좀 아프고 좀 뻐근하고 그다음에 이 양쪽 어깨 있는 부분 목하고 연결된 이런 부분이 항상 좀 뻐근하고 좀 그런 편이었던 것 같아요.
네. 아,
정말 아예 막 팔도 못 들 만큼 아프더라고요. 주로 사실 겨울철에 더 많이 아파요. 평소에 이런 이런 작은 통증들도 겨울이 훨씬 심하고 이제 여름이 좀 덜하긴 한데 이제 좀 막 무리하게 좀 일을 많이 하거나 이러면 여름에도 많이 아파요.
아, 음, 음, 음.
네, 받은 적이 있어요.
수술, 제가 이제 수술까지는 하지 않았어요. 치료는 여러 번 했었고요. 다른, 다른 건 딱히 없고요. 그냥 위가 약해서 그냥 위 치료를 좀 받은 적은 있었어요. 네, 입원 한 일주일 정도 입원했었어요. 네, 주사 맞고 물리치료 하루에 뭐 두 번 정도 받고.
아,
네, 안 받은 것보다는 훨씬 나았던 것 같아요.
음,
아, 그런 건 전혀 없어요. 전혀 없어요.
영양제 정도만 그냥 챙겨 드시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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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요. 주로 이제 저도 되게 신기한 게 주로 잠잘 때 목이 많이 아픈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베개 같은 거를 좀 높게 벤다거나 잠잘 때 자세가 내가 똑바로 누워 잘 때도 있지만 이제 잠이 안 오고 뒤척이다가 옆으로 잘 때가 있어요.
음,
그럴 때 목이 심하게 많이 아픈, 아파서 아침에 일어났을 때 진짜 한 1시간 동안 누워서 못 일어난 적도 있어요. 뭐 딱히 지금은, 예, 지금은 딱히 취미 활동을 따로 하진 않아요. 네, 자주는 못하고 일주일에 한 번 정도 그냥 걷기 운동 정도.
음,
아, 직업은 자영업 하고 있어요.
네.
마트, 마트를 운영하고 있거든요.
네.
음, 요즘은 거의 한 열 시간 정도는 근무하는 것 같아요.
열 시간.
네. 이제 과일 같은 거 포장을 하거나 뭐 야채나 과일 포장하고 내지는 이제 뭐 야채나 과일 들어서 이렇게 운반하는 일도 할 때도 있고 급할 때는 아니면 이제 카운터에서 물건 이제 물건 담아주는 일, 카운터 계산하는 일 하고 있어요.
네. 음, 아,
주로 물건을 들어서 이렇게 담는 이거는 정말 많이 하고 있어요.
직장 내에서, 네. 그래서,
이렇게.
아,
근데 이럴 때 진짜 제가 많이 목하고 어깨가 많이 아프다는 걸 느끼거든요. 네, 그러니까 이 이렇게 물건을 찍어서 이렇게 찍어가지고 이렇게 놓는 그 역, 이 일을 되게 많이 하고 그럴 때 목이나 어깨가 아프다라고 많이 느끼는 거예요.
아,
자가로. 네.
운전도 혹시 환자분께서 하시는 건가요?
네. 집에서는 주로 누워 있어요.
어, 아무래도 피곤하시니까.
네. 네. 아, 지금은 뭐 갑자기 내가 팔을 들었다가 아프고 이러진 않는데 아까처럼 좀 심하게 아팠을 때는 팔을 못 들 정도로 아픈 적이 있었어요.
네. 네.
그렇죠. 아침에 일어났는데 목이 너무 뻣뻣해서 이제 몸을 이렇게 들려고 했는데 팔이 안 들어지고. 네. 그래서 제가 의외로 잠잘 때가 진짜 이게 목에는 되게 중요하구나라고 많이 느꼈어요, 스스로.
목도 이렇게 굽히거나 피거나 그런 거 돌리신 거 같아요.
네, 안 됐어요. 네.
어, 저는 이제 거의 그 주부이지만 거의 자영업자에 가까워서 네, 집안일은 거의 하지 않고요.
아, 음,
거의 이제 밖에서 하는 일이 가장 많은 비중을 차지해요.
네,
거기에서 하는 일이 이미 너무 네, 과한 노동을 하기 때문에 집에까지 와서 일하진 않습니다.
그렇죠. 아, 뻐근한 느낌이 드십니까?
네,
꾹꾹, 쿡쿡 쑤시는 느낌이 드세요?
네,
네, 그러면 찌릿찌릿 살짝 감전되는 듯한 느낌도 드시나요?
네,
어, 당기는 듯한 느낌이 드세요?
네,
어, 약간 여기가 내 목이 아닌 것처럼 묵직한 그런 느낌이 드세요?
네.
아, 혹시 이것 때문에 살짝 내가 어지, 어, 두통이나 어지러움을 느끼실 때 좀.
어, 자주는 아닌데 있어요. 음, 칠에서 팔? 네, 저는 주로 아침에 일어날 때가 가장 많이 아파요. 네,
하지만 오후에 통증은 계속 계시고요.
네, 일- 일할 때, 일할 때 이제 뭐 무리하게 많이 했을 때는 이제 아프, 아파서 뭐 기지개나 이렇게 스트레칭 같은 거 일부러 좀 의자 조금 가지고 아프니까 견디니까.
일하시다 보면은. 음, 음,
어깨랑 이 등뼈 사이에 이렇게 이렇게 툭 들어가는 부분 있잖아요. 저는 여기가 정말 많이 아파요. 목하고 연결해서 이런데.
어,
네, 이제 거기가 많이 아프고요.
네,
그다음에 거기는 진짜 정말 많이 아파요. 그리고 이제 이 손가락 왼쪽은 괜찮은데 그 이- 여기랑 이 오른쪽 손가락에 여기
네. 아, 손가락 위쪽이요?
네, 여기가 결리고 좀 뻐근하고 그래서 제가 저도 모르게 이렇게 여기를 꽉 이렇게 마사지 할 때가 많아요.
어.
네, 그런 통증이에요. 그래서 쉽게 가시지도 않고 좀 만성적이고.
왼쪽 손가락이라든지 이 부분에서는 괜찮으세요?
네, 여기는 오히려 평소에 이렇게 아프지 않은데 특히 오른쪽이 많이 아파요.
오른쪽 손이.
그거는 한 번도 없어요. 그런 적도 있었던 것 같아요.
어, 혹시 조금 구체적으로 그 감각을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음, 좀 음, 무감각하다?
아, 내 팔이 아닌 것 같은.
네, 예, 이나 이런 데 이제 마취 주사 맞으면 내 잇몸이 아닌 것 같은 느낌 있잖아요.
네네.
약간 그런 느낌도 받아본 적이 있었던 것 같아요.
어,
자주는 아닌데 한 다섯 번 정도는 받아요.
그게 여기 손에서도 느껴지세요?
네, 손도 느껴졌고, 네, 네, 목 같은 데도.
어, 목도 당연히 느끼고. 어깨도 혹시?
네, 옆은 아니고 아까 말한 이 뒷부분 좀 심하게 아플 때는 그런 것도 느꼈던 것 같아요.
아, 네.
그런 적도 요 근래에 좀 있는 것 같아요. 뭘 이렇게 물건을 분명히 들었는데 쉽게 놓친다던가.
아, 네.
사실 전에는 그런 일이 거의 없었는데 요 근래 이제 이- 이런 게 좀 심해지면서 그게 꼭 거기에 연관이 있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이거 분명히 왼손은 잘 안 그러는데 특히 오른손이 물건을 들었는데 나도 모르게 그 물건을 이렇게 쉽게 놓치는 경우가 여러 번 있었던 것 같아요.
어, 어,
최근 들어서. 어, 일시적으로는 좋아지는데 이제 장기적으로 놓고 보면은 확실히 점점 악화되는 건 같아요.
네. 음.
네, 조금.
아주 조금.
네.
음.
그래도 아무래도 몸을 안 쓰면 다시 좀 움직일 수는 있었어요. 고개가 아예 안 돌아갔는데 이제 몸을 안 쓰고 가만히 있으니까 근데 그래도 고개가 좀 돌아간다든지 이제 이런 식으로.
음.
거의 항상 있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점점점.
음.
처음에는 좀 결리기만 했었는데, 네, 아주 초기에는.
처음에는 네.
그 이제 점점점 결리고 막 쑤시고, 뭐 아까처럼 막 좀 무감각하기도 하고, 네, 그러니까 여러 가지 통증들이 계속 복합적으로 계속 일어나는 것 같아요, 항상. 저는 아직까지 다리는 괜찮아요. 골반이나 허리까지는 좀 연결해서 아플 때가 있어요. 골반이나 허리는 같이 좀 아픈 적이 좀 많이 있어요. 근데 다리는 괜찮아요. 음, 그래서 그런 통증까지는 잘 모르겠어요.
아, 그 정도.
꾹꾹 쑤시고 저리고, 네, 네, 무감각해지고 다 똑같이 있어요.
쑤시고 저리고 무감각해지고. 아, 동일하시군요.
네. 제가 음, 이게 목이 아파서 아, 이제 첫 번째는 잠잘 때 웬만하면 옆으로 자지 말아요.
네. 이제는
네. 왜냐면 옆으로 잤을 때 그 다음날 너무 이 후두통이 크기 때문에 절대 옆으로 자는 행동은 웬만하면 하지 않고요.
음,
그다음에 이제 목이 아픈 거하고 연결이 될지 모르겠는데 약간 구부리거나 엎드리거나 이런 자세도 되도록이면 좀, 좀 하지 않아요.
혹시나 통증이 심해지실까 봐.
네. 네네네.
아,
그리고 너무 무거운 걸 이렇게 드는 거. 이제 가게에서도 무거운 걸 들 일이 많이 있어요.
음,
근데 제가 웬만하면 하지 않고 이제 직원들한테 해달라고 부탁을 하죠.
음,
네, 운동은 제가 이제 뭐 평소에 하는 운동은 그냥 걷기 운동 정도이기 때문에 그게 뭐 목하고는 크게 저기는 없어서, 네, 그렇지 않은 운동은 되도록이면 제가 막 뭐 배드민턴 같은 운동도 좀 자제하는 편이에요.
음. 아, 자제하시는
예, 왜냐면 오른쪽 팔을 많이 써야 돼가지고 이는 또 목하고 이런 데 막 결리고 아프니까 그렇게 라켓 같은 거 들고 하는 운동은 되도록이면 하지 않는 편이에요.
원래는 조금 더 좋아하셨는데,
네, 좋아하기도 하고 재밌어도 했어요. 네. 아직까지 그런 거는 하, 할 수는 있는 것 같아요. 그거 하면서 막 많이 불편하다고 느끼진 않았어요.
음.
저, 저, 저 같은 경우는 제가 이제 느끼는 거는, 어, 이제 아무래도 제가 이제 그 대학교를 졸업하고 거의 일을 많이 했어요.
아, 뭐 바로 졸업하시자마자.
네, 지금까지 한 번도 거의 쉰 적이 없고 거의 항상 이제 여러 가지 다양하게 일을 했던 것 같아요.
음, 네.
근데 거기에다가 이제 그게 좀 쌓여 있을 때 잠을 잘 못 자면 그게 이제 더 심하게
좀 따라오면 좋다고 하네요.
네. 그리고 옛날에는 이제 아이들 공부 가르치는 일을 오래 했었어요. 그러면 이제 그럴 때도 어깨나 이런 데를 좀 자세가 애들 공부, 예, 이렇게 가르치다 보면 거기에 집중을 하다 보면 내 자세보다는 이제 애들 공부에 신경을 쓰다 보니까 예, 그런 것들이 좀 누적이 된 것 같아요.
아,
저 같은 그렇게 몸을 많이 썼던 거랑 거기에다 이제 잠잘 때 이제 좀 나쁜 이런 자세로 잠을 자거나 그 두 가지가 제일 큰 원인인 것 같아요.
음, 음, 어,
제가 혼자 느낄 때. 저는 이제 뭐 수술이나 이런 거는 사실 좀 겁이 나요.
음,
만약에 잘못됐을 때 그렇게 좀 부담이 돼서 아직까지 나이가 그렇게 많지 않고 아직은 젊으니까 되도록이면 수술보다는 이런 간단한 시술이나 아니면 뭐 물리치료나 어 이런 걸로, 네, 아니면 이제 나 스스로 스트레칭이나 어 요가 이런 걸 좀 배워서 좀 개선시키고 싶다라는 생각은 합니다.
음, 네네. 네. 음, 그러면은 일단 통증이 없어졌으면 좋겠다가 우선순위가 되시겠네요.
그렇죠.
네.
통증만 좀 없어도 생활하는 게 훨씬 편하고.
음, 그러시면 다시 통증이 만약 없어지면 다시 배드민턴도 좀 치고 이런 걸 다 원하시겠네요.
그렇죠. 원래 하던 활동을 하고 그 전 같은 것도 그냥 편하게 그냥 옆으로도 좀 자고.
음. 아, 신경 쓰지 않고.
네.
네.
꼭 똑바로만 누워 자야 되니까 오히려 좀, 좀 불면증에 시달릴 때가 있어요. 저는 좀 옆으로 편하게 자야 되는데 습관이 옆으로 못 자면 잠이 깊이 안 들 때가 많아요.
아, 아,
네, 그, 그렇죠. 뭐.
어, 그러면 지금 환자분께 할 수 있는 문진 과정은 끝났는데 혹시 지금 현재 환자분 자세라든지 이런 거를 조금 어, 추가적으로 촬영을 한번 해보면 괜찮으실까요?
네, 네, 네.
네. 네, 환자분 문진 과정 마쳐봤고요. 생각보다 환자분이 근무 시간이 어, 굉장히 기시더라고요. 그래서 실제 운영하고 계시는 마트에 와서 어, 어떻게 근무하시고 또 왜 마트에서 일하실 때 통증이 심해지는지 좀 원인을 파악하고자 어, 방문해 봤습니다. 어, 오늘 환자분 방문 문진은 마쳐봤고요. 지금 환자분께 얻은 정보를 통해 가지고 이제 가설을 설정하고 다음번에 또 여러 검사 평가가 이루어지면 이게 결정된 내용을 가지고 다음번에 치료가 이어지게 돼요. 그래서 다음 업무를 위해서 다시 클리닉으로 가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박희영님. 잘 지내셨죠? 지난번 방문을 통해 목 통증과 관련해서 문진 진행했던 물리치료사 이서조입니다. 영상통화하시면서 저랑 같이 앞에 화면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이 시간은 그때 초기 상담 통해서 다양한 정보를 들어 자료를 수집했고 제가 그 자료를 분석해서 박희영님이 가지고 계신 문제점을 신체 구조적인 부분과 구체적으로 연결시켜서 결국 근본적인 원인이 무엇인지 파악해본 과정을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환자분 기본 정보 확인해보겠습니다. 성함은 박희영님, 사십삼 세, 현재 중형마트를 운영하고 계시고요. 올해 초 목 디스크 진단받고 수술은 하지 않은 채 일주일 정도 입원 치료 받으셨습니다. 그때 호전되었던 경험은 있으시지만 다시 목 통증이 나타나서 이렇게 방문 물리치료를 신청하셨고요. 그때 가정 방문 시 수집한 정보가 가족 구성원이 여섯 명인 부분을 특이사항으로 넣어봤습니다.
현재 직업은 중형 마트를 운영하고 계시고요. 근무 환경에서 주 업무는 상체를 많이 사용하는 포장, 운반, 계산 업무를 주로 하신다고 하셨고 생활환경 부분에서 출퇴근은 자차로 직접 운전하신다고 하셨습니다. 현재 손상받은 구조와 관련해서 현재 어떤 활동들을 할 수 있는지 액티비티적인 요소를 파악하려고 취미 활동을 여쭤봤지만 딱히 없으시고 배드민턴을 예전에 하셨지만 지금은 아파서 시도하지 못하시고요. 정기적으로 하는 운동은 없지만 일주일에 한 번 걷기 운동하시고 가장 불편하신 부분은 목 뒤쪽, 목부터 목과 머리가 연결되는 부분과 양쪽 어깨 뒷부분이라고 하셨습니다. 구체적으로 통증 부위를 묻기 위해 질문드렸지만 전체적으로 목 부위의 통증을 느끼시고 제가 통증 시기를 여쭤봤을 때 박희영님께서 통증이 나타난 상황을 설명해 주셨어요. 높은 베개를 베고 잠들면 그 다음날 활동을 못할 정도로 목이 심하게 아프시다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환자분께서 수술이 아닌 물리치료와 개인적인 운동으로 치료가 되시기를 희망하셨고 이를 통해 통증 개선을 우선순위로 두셨습니다. 또한 예전처럼 배드민턴도 시작하고 싶으시고 통증 때문에 똑바로 누워서 불면증에 시달리실 때가 있으신데 치료를 통해 잠이 잘 들 수 있는 옆으로 누운 자세로 숙면을 취하고 싶다고 하셨습니다. 박희영님께서 직접 통증 부위를 이렇게 지목해 주셨고요. 말씀해 주시기를 전체적인 양쪽 목 부위와 양쪽 어깨와 어깨 뒷면, 등뼈 사이 푹 들어가는 부분, 오른쪽 팔과 오른쪽 네 번째 손가락, 골반과 허리에서 통증과 증상이 나타난다고 하셨습니다. 이를 바탕으로 메인 부위를 일 번으로 표기, 그와 관련된 부위를 A, B, C 이렇게 차트에 표기했습니다. 그래서 주요 통증 부위인 목 부위는 로컬을 의미하기 때문에 그에 따른 관절학적인 측면, 근육학적인 측면, 신경학적 측면에서 해부학적 구조를 파악해 보았고요. 또 목 부위와 연관된 부분들을 통해 혹시 영향을 주고 있는 요소는 없는지 관련성을 염두에 두고 body chart를 기록했습니다. 박희영님의 움직임과 참여에 대한 상황을 묻고 할 수 있는 것, 할 수 없는 것은 어떤 것인지 제약이 되는 부분과 기능장애에 대한 부분을 파악하기 위해 질문드렸는데요. 구부리거나 엎드리는 동작은 하지 않고 평소 수면 자세였던 옆으로 눕는 동작 또한 피하신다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직장에서 무거운 거를 들 때 다른 직원분께 부탁하신다고 하셨고 통증이 심할 때는 아예 일을 쉬시고 배드민턴도 못하고 계신다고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이와 같이 통증으로 인해 생계활동과 취미생활에 참여 제한이 일어나고 있는 상황이셨습니다. 다음은 정신사회적인 관점에서 통증 요소를 분석하기 위해 여쭤본 질문과 답을 통해서 설정한 가설은 평소 생활을 할 때 통증이 나타날까 우려에 하루 종일 신경을 쓰고 계시다는 걸 느꼈습니다. 이로 인해 심리적인 스트레스와 통증에 대한 약간의 예민한 반응을 보이는 것 같았습니다. 통증 타입에 대해 묻기 전 박희영님께 통증의 정도를 물었더니 십 중에서 칠에서 팔 정도 통증을 느끼신다고 하셨고 그리고 통증이 간헐적으로 나타나시는 걸로 보여서 오전 오후 중 특히 아프실 때가 언제인지 여쭤보니까 아침에 자고 일어났을 때 가장 통증이 심하시고 오후 근무 시간에도 마찬가지로 통증이 증가하신다고 하셨어요. 그래서 일을 좀 쉬면 통증이 줄어드나요? 라는 질문에는 쉬면 좀 나아진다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제가 나열했던 통증의 양상인 찌릿, 뻐근, 쿡쿡, 쑤심, 감전된 당기는, 결리는 느낌이 다 복합적으로 나타나신다고 하셨고요. 통증의 범위를 여쭤봤을 때 어깨랑 등뼈 사이부터 쭉 내려가서 오른쪽 네 번째 손가락까지 통증이 느껴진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목 통증이 생기고는 두통과 어지러움은 자주는 아닌데 나타나신다고 하셨고 이명 증상은 없다고 하셨습니다. 통증이 나타나는 부분에서도 뼈 관절 쪽과 같이 깊은 곳에서 오는 통증 같다고 하셨고 그 통증은 만성적인 것 같다고 말씀해 주셨어요. 이상 감각을 느끼셨냐는 질문에는 마취 주사를 맞은 것처럼 내 팔이 아닌 것 같은 느낌을 어깨 뒷부분과 목, 오른쪽 손까지 전체적으로 느끼셨다고 하셨고 그리고 갑자기 근력이 감소하셨던 경험이 있으셨다고 하셨지만 왼손이 아닌 오른손만 자꾸 물건을 놓치고 힘이 빠지신다고 하셨어요. 하지만 눈앞이 깜깜해진 적은 없었고 팔이 저린 증상만 나타나셨고요.
손가락 자체의 움직임에서 불편함을 느끼시는 않는다고 하셨습니다. 이렇게 박희영님의 통증 양상을 자세히 물어본 이유가 통증 타입을 크게 세 가지로 나눠서 해당되는 통증 타입을 설명드리고 통증 패턴을 이해하기 위해서인데요. 일단은 특별한 이벤트로 손상받으신 건 아니시지만 휴식을 취하면 통증이 줄어드는 규칙적인 통증 패턴이 존재하시고 또한 긴 시간 동안 바르지 못한 자세로 몸에 많은 무리를 주게 되고 그게 심한 통증으로 이어진 것이다. 이렇게 짐작됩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nociceptive한 pain type을 가지고 계시다라고 하실 수 있고요. 결국 바르지 못한 자세는 근육의 불균형과 올바르지 못한 몸의 정렬을 만들어내게 됩니다. 그래서 이것들이 구조적인 문제를 일으키게 되고 결국 다양한 신경학적 증상들까지 동반되신 것 같아요. 따라서 nociceptive한 pain type이 개선되지 않은 상태에서 오랜 기간 방치되어 그로 인해 neuropathic한 신경병증까지 이어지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문진 시 중간중간 터치와 경미한 피부 압박을 주었는데 그때 중추신경계 오류로 인한 과민 반응을 보이시진 않아서 nociplastic한 pain type은 아니실 거라 생각했습니다. 박희원님의 호소하는 증상에 따라 앞서 보여드린 body chart를 통해 로컬과 리모트적인 상황에서 연관 부위를 파악했고요. 그래서 증상을 유발하는 원인이 무엇인지 짐작되는 손상 구조를 이해하기 위해 먼저 근육 계통부터 설명드리겠습니다. 말씀해주신 통증 부위와 목에 제한된 움직임과 관련되어서 목 폄근, 뒤통수 밑근육, 깊은 목 굽힌근, 목빗근이 연관되었을 것이고 거기서 더 나아가 등뼈의 척추세움근, 어깨 뒤당근근, 폄근, 내민근, 모음근까지도 관련이 있을 거라 짐작했습니다. 결국은 앞서 말씀드린 근육들이 늘어나고 긴장하면서 척추의 폄과 어깨뼈의 모음작용이 제대로 수행되지 않고 긴 시간 목이 앞쪽으로 내림하는 동작들로 인해 머리와 목의 경계 부위 또한 통증을 유발시킨 것 같아요. 그리고 앞쪽의 가슴근들의 단축이 round shoulder까지 유발하신 것 같고요. 다음 신경계통에서 문제를 일으킨다고 의심되는 부분이 주로 등 쪽 어깨신경, 척추 더부신경, 근육 피부신경이고 연관되어서 자신경, 정중신경까지도 의심해보았습니다. 박희영님이 호소하신 어깨와 팔, 오른쪽 손에서의 저림 증상 및 마비감과 같은 신경학적 증상은 장시간 잘못된 자세로 인해 목뼈와 뼈 사이 디스크가 받는 압력이 커지게 되고 결국 손상을 입은 디스크가 신경을 압박하게 되어 발생한 것이 아닐까 짐작해 보았는데요. 그리고 통증을 유발하는 데 있어서 기여 요인을 파악하기 위해 제가 문진이 끝난 후 편한 자세를 취해달라고 요청드렸습니다. 사진상으로 보시다시피 오른쪽 어깨가 왼쪽에 비해 올라가 있고 그로 인해 옆구리와 팔 사이 공간이 비대칭인 점, 손등을 앞을 보고 있는 점, 목이 살짝 앞으로 나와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어요. 이런 것들을 미뤄봤을 때 평소 목이 앞으로 나오고 어깨가 말린 자세를 취하신 채로 계시고 거기에 더해서 그 자세로 장시간 마트일까지 하시면 통증이 유발되신 것 같아요. 그리고 마트 일을 하실 때 통증이 증가되신다고 하셨으니 평소 자세는 악화 요인으로 파악이 되시고요. 또 집안 환경과 작업 환경에서 통증을 유발시킨 요인은 없는지 드린 질문에서는 집에서는 주로 누워 계시고 평균 열 시간 넘게 마트에서 근무하시며 근무하실 때 계산하시는 업무에서 물건을 들어서 옮기는 자세를 반복적으로 취하시다 보면 목이나 어깨가 많이 아프시다고 하셨어요. 하지만 근무 시간이 워낙 길다 보니까 집안일까지는 하지 않으신다고 하셨습니다. 이런 환경적 요소 중 아무래도 근무 환경에서 취하는 특정 자세가 박희영님의 통증을 유발시키고 가장 악화시킨 요인이 아닐까 싶어요. 그리고 안전한 치료 환경을 위해 박희영님과 관련된 주의사항, 위험 요소는 무엇인지 미리 예방하기 위해 질문드렸는데요. 당뇨나 혈압 문제는 없으시다고 하셨고 장기간 복용 중인 약물도 없으시고 심혈관계 질환도 없으시다고 하셨습니다.
앞으로 이어질 치료 과정에서 박희영님의 현재 상태와 컨디션 체크를 계속해서 하겠지만 일단은 문진 과정에서 파악된 특이사항은 없으셨습니다. 그리고 박희영님께 들은 정보를 통해서 손상 구조로 의심되는 부위를 치료하기 위해 크게 세 가지 방법을 제시하려고 합니다. 패시브 테크닉으로 치료사가 근에너지 기법을 사용해서 근육의 이완을 유도하고 근육의 비대칭성 및 기능 이상의 회복을 유도시키고요. 치료사가 치료 후에도 박희영님 스스로 운동할 수 있는 멀리건 동작을 적용시켜 목을 견인하여 통증을 줄이고 관절의 움직임을 만들어줄 수 있음을 기대하실 수 있습니다. 그 밖에도 박희영님께서 잘못된 베개를 베고 주무시면 그 다음날 아침에 통증이 매우 심해지시기 때문에 수면 시간 동안 올바르게 목뼈의 커브를 유지시켜줄 베개를 골라야 하는 점을 강조드리고 싶고요. 다양한 신경학적 증상을 보이시기 때문에 저희 클리닉에 방문하셔서 기계를 이용한 목 견인 치료와 통증을 완화시켜줄 다양한 물리치료를 진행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예후를 파악하기 위해 질문 드렸는데요. 제가 파악하기로는 예후에 있어서 부정적인 요소로 작용하는 부분은 만성적인 통증 양상을 보이시는 걸로 파악이 돼서 절대 무리를 하시면 안 돼요. 만약에 박혜영님 스스로 꾸준한 관리와 적절한 치료가 진행되지 않는다면 원하시지 않는 수술까지 고려하실 수 있어요. 하지만 박혜영 환자분께 있어서 긍정적인 요소로 작용하는 점도 분명히 있습니다. 일단은 가족 중 언니분께서 같은 목 디스크 진단을 받아 서로 피드백이 가능한 점과 사장님이시기 때문에 아무래도 몸 상태에 따라 업무 시간 조절 가능하신 점, 그리고 나이가 아직 젊으시고 치료에 대해 적극적인 태도와 과거 비수술적인 치료법을 통해 호전되었던 경험이 있으시고 수술은 원치 않으신다는 점이 앞으로의 치료에 있어서 매우 좋은 방향으로 나아갈 것을 기대하는 바입니다. 이제 대략적으로 앞으로의 치료 계획을 설명드리면 다음 방문 물리치료는 지금까지 설명드린 가설이 맞는지 틀린지 확인해보는 여러 가지 신체 검진이 이루어질 거고요. 신체 검진 결과에 따라 또 가설이 세워지고 그 내용을 토대로 점차 치료 항목과 부위, 강도 등이 설정되면서 치료가 진행되겠습니다. 그럼 다음 방문 때 뵙겠습니다. 치료사 이서주였습니다. 감사합니다.